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후아유. 새벽 기도를 마치고 장례식장 발인 예배를 다녀왔다. 장례식장에서 죽음을 잠시 생각해본다. 사람마다 죽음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 다를 것이다. 이 땅에서 함께 살아온 세월이 있기에 그 이별에 대해 아쉬움과 슬픔을 감출 수 없지만 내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할 삶을 마치고 하나님 나라로 옮긴 그 삶을 바라보며 감사와 어떤 때는 죄송하지만 부럽기도 할 때가 있다. 이제 나도 이 땅에서의 삶을 정리해야 할 시간이 오고 있다. 감사로 마무리하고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로 그 삶을 옮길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 손잡고 최선을 다해서 이 하루를 살아가, 살아내야겠다.